태극 에프엠 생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 월요일 오후 시간에 이천십구 년 중국 우한 폐렴으로 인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로 그동안 교회 예배를 유튜브 방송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 방송은 댓글로서만 서로 의사표시를 했는데 이제는 서로 얼굴도 보면서 교회 예배를 보자는 요청이 많고 그렇게 시도하고 있는 곳도 여러 곳 있습니다. 저 태극 에프엠 유튜브 방송은 많은 분들의 요청에 휴대폰, 즉 스마트폰과 컴퓨터, 노트북에서 하는 방법을 아주 알기 쉽게 단번에 익히실 수 있도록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앱은 뭐니 뭐니 해도 구글 미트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이 구글 미트 화상, 즉 온라인 회의 사용법은 자유우익 애국 유튜브, 어, 신백훈 유튜브 방송에 신백훈 박사의 조언과 자료를 많이 참고했습니다. 어, 먼저 신백훈 박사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 말씀드린 대로 먼저, 어, 휴대폰, 즉 스마트폰을, 스마트폰에서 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고, 어, 컴퓨터와 노트북에서 하는 방법을, 어, 연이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먼저 휴대폰, 즉 스마트폰에서, 어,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구글 미트로 회의나 그리고 무슨 강연이나 세미나 이런 그 요청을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문자에서나 카톡에서 이렇게 화상 참여 링크 받은 것을 이제 터치를 하게 되면은, 에, 바로 이제 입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참여 요청을 하고 진행자가, 아, 수락을 해주면은 들어가서 이제 참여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어떤 그 휴대폰에서는 연결 프로그램이, 어, 연결 프로그램 나오면 터치를 하는데 폰에 따라서는 이렇게 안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크롬을 클릭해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에, 어제 일요일에도 제가 한 곳에 그 가서 조금 그 도와드렸는데요. 어, 예배를 지금 한참 이렇게 그 구글 미트로 보고 있는데, 어, 암만 그 휴대폰을 클릭을 해도 어디 들어갈지, 들어가지를 않는다고 해가지고 한 두 분이 오셨습니다. 그것은 이제 어떤 것인가 하면은 휴대폰에 구글 미트를 설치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설치를 하면은 이렇게 보내주신 그 링크를 터치를 하면은 바로 들어가는데 휴대폰에 설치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휴대폰에 설치하는 방법을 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는 휴대폰 바탕화면에 들어가 보시면은요, 플레이 스토어라고 하는 게 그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플레이 스토어를 터치를 하시고 들어가면은 이 구글 미트 입력하는 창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 구글 미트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은 어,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구글 미트 안, 완전한 화상회의 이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를 이제 터치하고 들어가시면은 예, 구글 미트 완전한 화상회의 여기 설치를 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설치를 해 주시면은 어, 미트에, 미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 계속이라고 하는 거를 계속 이제 누릅니다. 열기를 누르고, 어, 계속. 처음에 이제 그 한 화면이 나오는데 녹화를 허용할 거냐 거부할 거냐 허용을 해줘야 됩니다. 녹음을 허용할 거냐 거부할 거냐 이것도 허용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완성이 돼서 문자로 받은 화상 링크를 이제 누르고, 어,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화상회의를 하는데 가장 많이 쓰는 것은 폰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노트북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데스크탑에서 이렇게 씁니다. 예, 폰을 가지고 하는 분들은 참여자가 주로 많이 써야 되고, 어, 진행자, 주최자는 노트북이나 컴퓨터, 어, 데스크탑에서 이제 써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스마트폰에서는 그 화면을 전체 그 보게 하기 위해서, 어, 옆으로 이렇게 돌려야 됩니다. 완정적인 화상을 위하여 폰을 가로, 가로 회전 설정을 해주고, 혹시 여러분들 스마트폰 거치대가 있으면은 거치대를 고정을 하면은 좋습니다. 그, 어, 이 자동 회전 가로로 하는 것은 폰 위에서 쓸어내리면은 빠른 설정창에서 세로로 된 것을 터치하여 자동 회전으로, 어, 바꾸어줘야만이 넓은 화면에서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이 마이크하고 카메라 끄기 방법. 마이크는 소리를 줄이는 게 음소거라고 그러죠. 예, 왼쪽 화면을 보면은 스마트폰 화상화면 손가락 터치 마이크 표시 등 나옴, 스마트폰 화상화면 손가락 터치 마이크 표시 이렇게 나오죠. 어, 여기 지금 보면은 이제 이 위에 그림은, 위에 그림에는 이 카메라가 켜진 상태입니다. 캠코더 그림이 되죠. 그리고 마이크는 이 마이크 모습이 돼 있고요. 이 점 세 개는 이제 삼돌이라고 해가지고 메뉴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는 지금 현재 카메라와 마이크가 켜진 상태고, 아래는 지금 현재 이거는 이제 본인이 할 수도 있고 주최자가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여기 지금 현재 에, 카메라가 꺼진 상태입니다. 마이크도 꺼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게 뭔가 하면은, 어, 이렇게 이제 그 스마트폰으로 화상회의를 하다가 뭐 갑자기 바쁜 일이 있어가 전화를 받거나 이렇게 해서 나가면은 마지막 나갈 적에는 이렇게 빨간 지금 전화기 표시를 누르고 나가야 이 화상회의가 저기 끊겨지는 겁니다. 이거를 누르지 않고 나가게 되면은 계속 우리가 그 전화를 걸면은 전화기 그 계속 올라가듯이 이것도 계속 지금 그 배터리가 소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느 한 시간 보면은 배터리가 소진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 모르고 이렇게 했다면은 다시 입장을 해가지고 반드시 나갈 적에는 빨간 이렇게 그 전화기 표시를 누르고 나가셔야 한다고 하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에서 이제 자기가 이제 활용을 할 적에는 어, 여기 이제 이 끄트리 점 세 개가 삼돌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신백훈 박사께서 이걸 이제 그 삼돌이라고 어, 이제 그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점 세 개는 메뉴 더보기, 인공지능 비서 머슴으로 삼돌이로 어, 별명을 이제 붙였습니다. 그 여기 밑에는 카메라가 꺼진 상태, 위에는 전부 켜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점 세 개를 이렇게 누르면은 왼쪽에 표시가 되는데, 스마트폰에서 쓰는 거는 두 가지만 주로 활용을 많이 합니다. 통화 중 메시지를 터치를 하면은 그 스마트폰에서 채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화면 공유를 누르면은 자기가 그 준비한 자료를 이 스마트폰 바탕화면에 놓은 것을 터치를 하면서 그 회의에 참여한 분들에게 전부 공유되는, 들을 수 있는 것을 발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그 기억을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에, 이 공유 시작을 누르면은 여기 이제 공유 시작을 누르, 이제 두 번 이렇게 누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두셔야 할 거는 그 스마트폰 홈 버튼 오른쪽에 보면은 사각형 동그라미 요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메뉴 버튼이거든요. 그리고 취소 버튼은 꺽쇠가 있습니다. 꺽쇠를 하면은 앞에 갔다가 뒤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 세 가지를 알아두셔야 되는 것입니다. 어, 홈 화면에서 발표 자료를 선택해서 폰 자료 모두 가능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에서는 이 바탕화면에 있는 자료를 어느 자료든지 전부 이렇게 터치를 해서 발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노트북이나, 아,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노트북이나 컴퓨터에서는 자기가 발표할 내용을 그 바탕화면에 전부 띄워놔 가지고 크기를 줄여놔야 되는 겁니다. 밑에 줄에다 놓으면은 절대 그것이 활성화가 안 되거든요. 그, 그거는 이제 컴퓨터 하는 데서 설-, 자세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 스마트폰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예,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어, 저, 오자가 나왔네요. 스마트폰인데 스미티, 스미트폰이라고 됐네요. 오자가 나와서 죄송합니다. 스마트폰으로 화상회의하기 위해서도 철저한 자료가 준비가 필요합니다. 발표할 자료를 스마트, 스마트폰 바탕 화면에 잘 정리해 두어야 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양하게 여러 자료를 활용해서 참여한 분들에게 자기의 그 의견을 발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 그리고 이것은 제가 이제, 어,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좀 문의했고 또 강의를 해달라고 그래서 여러 군데 가서 제가 강의를 할 적에 꼭 유튜브에 필요한 것을 다섯 제목으로 어, 만들어 가지고 제가 그, 어, 유튜브 강의를 했던 게 자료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어, 참고해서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어, 이제부터는 이제 컴퓨터하고, 예, 노트북에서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 컴퓨터에서 피씨에서 할 적에는, 어, 여러분들이 꼭 그 알아두셔야 할 것이 어떤 게 있는가 하면은 구글의 크롬을 사용해야 됩니다.
크롬을 사용하지 않으면은 연동이 잘 안 됩니다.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노트북, 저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에서 쓰실 적에는 반드시 크롬을 사용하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글 미트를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크롬에서 구글 사이트 홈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 하는 방법대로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그 구글 크롬 밑을 클릭을 하면은 제일 상단에 상단에 자기 이제 그 채널 아이콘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점 아홉 개가 나오고, 이미지, 이제 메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러고 조금 내려보면 제일 밑에 미트라고, 옛날에는 구글에서 행아웃 미트라고 그랬는데 요즘은 이제 미트로 이렇게 바뀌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컴퓨터나 노트북에서 하실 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여기를 이제 클릭을 하면 말이죠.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어, 저는 이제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로그인을 하라는 말이 안 나왔고, 어, 여러분들이 휴대폰을 통신사에 개통을 하면은 거의가, 어, 우리나라 삼성이나 엘지 그 외의 것들은 전부 구글하고 연동이, 저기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전부 계정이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계정이 안 만, 이제 그 컴퓨터에서 안 만들어진 분은 로그인을 하라고 나오거든요. 저는 아까 전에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떴고요. 로그인을 하고 나서, 로그인을 하고 나면은 이 구글 미트의 화면에, 그 컴퓨터에 나타난 화면 모습입니다. 여기에 보면요, 새 회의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새 회의를 클릭을 해서, 어, 위에 이제 보면은 세 개가 나오는데요. 공유할 회의 링크 받기가 있고, 이제 가운데는 즉석 회의 시작이 있고, 밑에는 구글 이제 탭에서 활용하는 게 나오는데, 제일 위에 공유할 회의 링크 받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거기를 이제 클릭을 하면 말이죠. 구글 미트 화상회의 공유 링크 복사하기, 클릭 후 회의 참가 대상의 문자나 메일로 어, 여기에 지금 클릭을 하면은 이제 복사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 클릭을 하시고 노트북이나 컴퓨터에 그 현재 화면에서, 화면에서 제일 위에다가 이걸 복사해 가지고 그 주소창에다가 저 붙여넣기를 하고 엔터를 치면은 바로 회의 장면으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이거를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예, 제가 이제 그 실제적으로 이렇게 테스트를 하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어, 저는 이제 그, 이제 그 이 대한민국 국민을 대상으로 한 구글미트 화상 온라인 테스트 연습을, 이게 지금 이제 유알엘이거든요. 유알엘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미트 구글 해놓고 구글 컴 해놓고 슬래시 해놓고 에스제트비 다시 와이비엑스알 다시 알아이에이치. 지금 현재 코드 번호가 어떤 것인가 하면은 이겁니다. 이게 이게 지금 밑에 이제 큰 글씨로 돼 있는 거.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회의 그 저기 스마트폰 해가 저 스마트폰에서 어 저기 뭐야 회의 참석하게 하면은 이렇게 새 회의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그 코드 번호를 여기 입력을 하면은 이제 그 회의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또 요 호스트는 이제 영어로 주인이란 말이고 게스트는 손님인데, 저는 이제 편의상 주최자, 참여자 이렇게 이제 표기를 한번 해봅니다. 에, 코드 오늘 제가 이제 그 오전에 이 방송을 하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이제 해봤습니다. 코드 번호 입력 후 참여를 터치를 하면은 이제 이 들어가거든요. 지금 제가 아, 여기 아까 했던 코드 번호를 거기다 입력을 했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참여하라고 나왔거든요. 회의 주최자가 그 회의를 주최한 사람이 이제 저 사람이 참여를 요청을 하면은 참여 거부와 수락이라는 곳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참여 거부를 하면은 저 사람이 들어오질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 다른 데서는 많은 사람이 그 반대하는 사람이 들어갈 수 있지만은 여기는 자기 그 자기 의견과 자기 뜻이 맞는 사람들끼리만 이제 수락을 해주고, 참여는 참여하기 해서 들어와도 여기서 수락을 안 해주면 그 사람이 참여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불필요한 사람은 참여 거부를 해야 되고, 꼭 같이 회의를 원만하게 진행할 분들은 수락을 해줘서 회의에 참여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태극 에프엠 생방송이 테스트를 해보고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글미트 화상 온라인 회의는 구글 미트를 새로 할 때마다 유알엘, 즉 인터넷 주소가 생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만들어서 하나를 만들어서 어디다가 저장을 해놓고 그것을 이제 무슨 회의를 한다는 공지를 보내면은 날짜하고 내용만 바꾸고 그 주소 그 하나만 하면은 계속 그걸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구글 미트를 새로 할 때마다 그 주소가 생겨요. 그러면은 어제도 제가 그 어느 교회에서 이렇게 하는데 그 주소를 이제 거기 목사님이 만든 주소하고 어 제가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띄운 주소하고 두 군데가 돼버리니까 혼동이 돼가지고 서로 양쪽에 들어와 가지고 통일이 안 된 겁니다. 나중에 이제 전화로 해서 한 곳으로 들어와서 어 참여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만은, 그래서 어 유알엘 주소들 하나를 만들어서 어 활용을 하셔야 편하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제 이제 그 컴퓨터 모니터에서 구글 미트 조작을 하게 되면은, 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른쪽에 점 세 개, 이제 이게 삼돌이라고 그러죠. 여기 메뉴가 옵니다. 여기에는 이제 지금 화이트보드, 어, 레이아웃, 레이아웃 변경, 전체 뭐 쭉 나오거든요. 그리고 발표 시작을 누르면은 이렇게 발표하기 세 개의 창이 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 여기 이제 보면은 이제 이거를 좀 크게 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레이아웃 변경을 하게 되면은 주로 이제 우리가 그 회의를 할 때 타일식하고 사이드바를 합니다. 타일식은 예, 화면에 열여섯 명이 이렇게 얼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열여섯 명 이후에 되는 분들은 이 삼 초, 삼 초인지 오 초인지 그거는 제가 그 계산을 안 해봤습니다만은 한 삼 초 후에 오 초 후에 한 사람씩 넘어가서 이렇게, 그러니까 어 십육 번 했으면 십칠 번 하면서 일 번이 빠지고 십팔 번 하면서 이 번이 빠지고 이렇게 이제 순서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 얼굴을 비춰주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바는 오른쪽에 참여자가 쭉 이렇게 한쪽으로 있고 그 가운데는 그 발표하는 사람 얼굴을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컴퓨터나 노트북에서 구글 미트를 시작하고 주최자가 초대한 참여자가 다 들어오면은 예, 구글 미트를 활용한 회의나 강의나 세미나를 이제 시작을 하시면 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발표 시작을 누르면은 어떤 모습으로 바뀌어지는가 하면은 발표하기에 내 전체 화면, 창, 탭 이렇게 나오는데요. 전체 화면을 클릭하면은 그 모니터 화면에 전체 꽉 차버리기 때문에 옆에서 내가 다른 그 폰이나 노트북으로 그 장면을 보지 않으면은 화면에 어떤 내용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편의상 보통 일반적으로 창을 클릭을 하고 예, 구글 미트를 이제 활용을 하는 것입니다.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몇 번인 시행착오를 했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스마트폰은 바탕화면의 내용을 어, 입장을 해서 발표할 사람이 발표를 누르고 어, 이렇게 공유를 해서 이제 터치를 해가지고 할 수 있는데, 컴퓨터나 노트북에서는 자기가 발표할 영상, 오디오, 한글, 파워포인트를 그 화면에 띄워놔야 됩니다. 화면에 띄우는 게 아홉 개까지 띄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띄워놓고 크게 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적게 이제 그 이렇게 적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음소거만 소리만 줄여놓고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으면은 바탕화면에다가 쓸 영상, 그러니까 무슨 어, 어, 그 뭐 이제 영상 하면은 어떤 그 예배 볼 적에 어떤 그 영상을 틀어야 할 경우 영상을 올려놔야 되고, 오디오, 오디오는 뭐 찬송가가 되겠죠. 예, 한글, 그리고 파워포인트를 띄워놔야만이 다음에 에, 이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여기 애플리케이션 창 공유, 창 공유죠. 여기에 이렇게 뜨게 되는 겁니다. 그거를 바탕화면에 띄워놓지 않으면은 여기에 나타나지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여기 이제 바탕화면에 띄워놓으면은 지금 여기에는 지금 이 영화 및 티비가 지금 공유가 된 겁니다. 그래서 공유를 이제 눌러가지고 어, 이거를 이제 그 터치를 하면은 이 화면에서 이제 그 영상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파워포인트도 마찬가지고 한글도 마찬가지고 오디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탕화면에 꼭 띄워놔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컴퓨터나 노트북 바탕화면에 띄워놓은 자료를 크기 조절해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긴급회의나 가족 간 그리고 모든 비대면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궁금하신 게 있으셔서 문의하실 적에는 케이 오삼일오 팔육팔구 골뱅이 어, 지메일 닷컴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이렇게 그 알려드린 거고요. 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 평소 태극 에프엠 유튜브 방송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어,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어, 영상 속에 적어놓은 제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아는 범위 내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에, 그러면 오늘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 오후에 보내드린 구글미트를 활용한 화상, 즉 온라인, 온라인 사용 방법 단 한 번에 알려드리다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